안녕하세요. USANA 지상부부 김상문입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이 십이일 영 시부터 진행한 오십오에서 오십구 세 연령층에 대한 사전 예약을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오십오에서 오십구 세의 예약은 백신 수급에 따라 확보된 예약분에 대해 진행됨에 따라 칠월 십육일에서 칠월 삼십일일 예약은 일시 중단했다며 팔월 이일에서 팔월 칠일 예약도 확보된 예약분이 소진되면 마감될 예정입니다. 오십오에서 오십구 세 접종일은 추후 별도 안내할 예정입니다. 단, 이와 별도로 오십에서 오십사 세의 사전 예약 및 예방접종은 당초 안내한 일정대로 진행합니다. 오십에서 오십사 세의 사전 예약 기간은 오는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오십오에서 오십구 세를 대상으로 모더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시작된 십이일 오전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사전 예약 홈페이지에 대기 화면이 나왔는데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사전 예약 홈페이지는 예약하려는 사람이 몰려 한때 마비됐다가 복구됐지만 이날 오전까지 대기 화면이 나왔습니다. 오십오에서 오십구 세 예약은 백신 수급에 따라 확보된 예약분에 대해 예약이 진행됐다. 이에 따라 이달 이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예약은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팔월 이일부터 칠일자 예약도 확보된 예약분 또한 소진되면 마감될 예정입니다. 군 입영 예정자들에 대한 화이자 백신 접종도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각 군의 입영 통지를 받은 징집병과 모집병, 부사관 후보생 칠만여 명이 대상입니다. 입영 전 예방접종이 의무사항은 아니므로 희망하는 경우에 접종을 받으시면 됩니다. 내일은 수도권 지자체의 자율접종이 이루어집니다. 무조건 예약하고 싶다면 이 방법을 사용. 우선 피씨 화면에서 세 개 화면을 준비합니다. 크롬 화면, 파이어폭스 화면, 익스플로러 화면 각각에서 백신 예약 사이트에 들어가서 시작 시간을 기다리며 입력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정보는 입력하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시작 시간과 동시에 화면 하나씩 진행을 하시면 확률을 상당히 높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혼자보다는 여러 명이서 함께하는 게 더 유리하며 안 되는 화면은 과감하게 버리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녀분들이 해준다면 매크로 프로그램 간단한 것을 사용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시청해 주셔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